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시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귀한 시간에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버지, 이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아버지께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영혼사냥꾼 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새 개구리 같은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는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거짓 선지자는 귀신의 영입니다. 그들은 개구리같이 어, 시끄럽습니다. 여러분들을 예배당에서 목탁과 염불을 외우게 하고 있고, 심지어는 절에 데려가서 어, 목탁 두드리는 데 가서 그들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바로 영혼의 사냥꾼입니다. 이 물이 바로 독극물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해 보시게 되면 천하의 예수님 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준 적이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밖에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정본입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는 다른 종류에도 구원이 있다고 가르쳐 줍니다. 이들이 바로 귀신의 영입니다. 사 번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찬송 들으신 후에 말씀 들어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이 세상은 모두 내 집 아니래를 같이 찬양 드리도록 하시겠습니다. 나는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어 주님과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 나는 이 세상에 잠들 수 없도다. 저 천국에서 모두 날 기다리네. 내 주 예수 피로 죄 씻음 받았네. 나 비록 약하나 주님은 날 지키리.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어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날 부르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저 영광의 땅에 나 길이 손잡고 승리를 외치는 성도들, 이 기쁜 찬송 하늘 울려 퍼지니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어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아멘. 거짓 선지자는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가르쳐줍니다. 이들이 바로 귀신의 영입니다. 사본입니다. 악한 영입니다. 성경님은 바로 가르쳐주지만 악한 영은 멸망의 길로 가르쳐줍니다. 어느 날 친구가 제주도에서 내비게이션을 켰는데 낭떠러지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길이. 근데 내비게이션이 직진이라고 계속 가르쳐주고 있답니다. 좌회전 우회전만 해서 가면 되는데 내비게이션에서 직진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낭떠러지 길이에요, 여기가. 어? 이 친구가 <laughs> 기절할 뻔했답니다. 등에서는 땀이 흐르고 이마에서도 땀이 흐르고 입에서는 아가각 소리라는 새, 새 마리 소리가 나오고 입에서 또 나중에 하는 말이 어휴 소리가 나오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낭떠러지기 내비게이션을 가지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믿음을 갖더라도 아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가르쳐 줘야 됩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육 절 말씀을 보시면 거짓 목자들이 너희를 곁길로 인도하여 지옥 보내고 멸망길로 인도하신다고 하십니다. 지금 더블유씨씨, 더블유에이, 엔씨씨케이에 가입한 교회는 천만 성도에서 큰 목사님들이 대박 가입한 성도가 삼백만이 가입한 교회를 다니고 있답니다. 개신교 삼십 퍼센트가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쫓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귀신에게 미혹되어 가고 있습니다. 로마 이교도 천주교는 물론 가입하고 있고요. 이들은 한결같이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laughs> 개구리같이 시끄럽다고 합니다. 이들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거북이는 바다에 들어가기 전까지 바다에 천 개나 천오백 개의 알을 낳는다 그러는데 바닷속에 들어가는 알은 몇 마리가 거북이가 바닷속에 들어갈 것 같습니까? 전사님 몇 개 들어갈 것 같아요?
다섯 마리요.
누가 가르쳐줬어요? <laughs> 아니, 다섯 마리라는 걸 어떻게 알았어요, 그래? 어? 다섯 마리밖에 들어간, 나머지 알은 누가 잡아먹었나요? 이리저리 여우도 잡아먹고 독수리도 잡아먹고 어? 여기저기 가서 다 잡아먹은 거예요. 결국 바닷가에 들어가는 거는 다섯 마리밖에 안 된답니다. 여러분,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 그러면은, 아, 더블유씨씨에 잡아먹히고 <laughs> 더블유이에 잡혀먹고 엔씨케이케이에 잡고 이슬람계도 잡혀먹고 알라신에게도 잡혀먹고 남녀호랑이에게도 잡혀먹고 로마 이교도에도 잡혀먹고 이리저리 잡혀먹고 나면 실제 바닷속에 들어가는 거는 몇 마리라고 생각하십니까? 응? 몇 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극히 작다는 겁니다. 좁은 문이라는 얘기예요. 응? 넓은 문이 아니에요. 좁은 문이에요. 좁은 문. 어? 이 땅에는 지금 영혼 어? 사냥꾼들이 득실득실합니다. 어? 신천지, 여호와의 증인, 통일교, 수많은 어? 영적 사냥꾼들이 여러분들 영혼을 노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제 말 틀렸습니까? 한번 나중에 저 천국 갈 때 몇 마리 들어가, 몇 분 들어가시나 봅시다. 이렇게 많은 영혼 사냥꾼들이 우리들의 영혼을 노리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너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하나님 말씀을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잘못 내비가 잘못 가르쳐주고 거기 따라가면 거짓 목자들 만나면은 멸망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참으로, 골로새서 일 장 육 절 말씀 있죠? 성령님이 임하시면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열매 맺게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깨닫게 하는 일은 누가 하시는 건가요? 성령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깨닫지 못하게 하는 일은 악한 영들이 하는 겁니다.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어? 우리 마음속에, 내 속에 성령님이 계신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도받고 인침을 받아서 천국 가는 데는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지만, 내 속에 악한 영이 역사한다 그러면 하나님을 올바로 믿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음? 하나님 무조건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는, 이런 참으로 깨닫게 해주는 건 누가 깨닫게 해주는 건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냥, 그냥 깨, 깨우치고 <laughs> 느끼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응? 여러분들이 스스로 머리가 좋아서 깨우치는 게 아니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무엇이? 성령님을 인도하심에 따라서 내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참으로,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해준 거는 꼭 이 성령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말씀을 한 말씀 더 드려보죠. 성경 말씀에는 연옥이 없습니다. 전 연옥이라는 <laughs> 성경 말씀이 있으면 몇 장 몇 절에 있는지 연옥이라는 그러한 구절을 어, 말씀해 주시고, 지옥이 있다는데 지옥이 없다 그러는데 지옥이 없다 그런다면 성경 몇 장 몇 절에 지옥이 없다고 말씀 좀 해줘 보시고, 예수님밖에 구원이 없다 그러는데 여기저기 구원이 다 있다 그런다면은 성경 몇 장 몇 절에 성경이 없다고, 예수님 말고도 다른 데 구원이 있다고 말씀해 주신다 그런다면 저는 그 사실을 믿겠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에는 전혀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만약에 이들의 말이 사실이라 한다면 제가 로마 이교도 교리가 정확하다고 그런다면은 저 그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아무리 찾아봐도 연옥, 연옥이 없고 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없는 얘기를 한다 그러면 뭐가 되는 거죠?
이단이죠.
이단이죠. 그 다음에 바로 거짓 선지자라는 겁니다. 저는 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할 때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응? 여러분 이단이에요. 이단도 이단이지만 그 속에서 누가 역사하시는 겁니까?
마귀가
마귀가 역사하는 겁니다. 이것을 그, 그들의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면은 여러분 멸망입니다. 멸망. 거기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아시죠?
아멘, 아멘.
거기 가면은 친구처럼 낭떠러지로 떨어가, 떨어져 가는 거예요. 어? 내비가 틀린 내비입니다. 아니 성경 말씀이 있다 그런다면 나한테 몇 장 몇 절이 있다고 댓글로 올려주시든지 뭐 하십시오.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나 전혀 저는 발견할 수 없습니다. 이들이 바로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이 없는 말씀을 전하는 자들은 귀신의 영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하는 짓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바로 아셔야 돼요. 어? 후일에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전한다고 했습니다. 귀신의 가르침입니다. 귀신의 가르침. 어? 여러분 영혼이 얼마나 하나님께서는 피, 피로 값주고 사셨는데 결코 뺏어가는 것들은 어? 연옥 얘기나 하고, 어? 이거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laughs> 제, 이거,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여기서 빠져나간다면 멸망의 지옥이에요. 어? 예레미야 오십 장 육 절에 보시면 목자들이, 목자들이, 누구, 목, 그냥 목사들이, 쉽게 말해서 지금 목사들이 곁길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곁길로 인도당한다 그러면 멸망이에요. 오십 장 육 절에 보면 뭐 내비가 잘못된 내비 아니에요. 그러면은 거기서 돌이키셔야 됩니다. 응? 얼마나 여러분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데 엉뚱한 길로 가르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 당하면 안 돼요. 알았죠? 절대로 당하면 안 됩니다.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으니 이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어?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완성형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선물이라 그랬어요. 선물. 어? 이거를 병폐한단 말이에요. 예수님 말고도 구원이 다른 길이 있다. 다른 통한다. 이거는 <laughs> 천주교 아니 이 로마 이교도 교황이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병폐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이라는 겁니다.
십삼억이에요. 십삼억 무려. 어? 천주교인이 십삼억이에요. 참 안타깝습니다. 빨리 돌아오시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드니까 저는 뭐 여러분에게 말씀이 틀린 곳에는 하나 성령님께서 역사하지 않습니다. 깨끗한 물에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그 심령이 깨끗할 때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만은 그 심령이 하나님 틀린 말씀 물에 거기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지 않습니다. 마귀가 역사합니다. 음? 올바른 말씀을 전하면은 여러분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예수님이 예수님이나 스데반이나 많은 우리 크리스찬들이 돌 맞아 죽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경우에 올바른 말씀을 전하면은 돌 날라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비유 맞춰주고 그의 비 마음에 웃겨주고 재밌는 얘기하고 그러면 박수칩니다. 응? 난 여러분들에게 뭐 비유 맞춰주고 박수치기 싫습니다. 내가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해주고 싶습니다. 응? 그러기 위해서는 정확한 말씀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laughs> 이 악한 영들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들 영혼을 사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때는 안 됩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고 여러분들에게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 말씀 속에서 자유함과 기쁨과 자, 음, 누릴 경우에는 이 말씀을 암송하십시오. 절대로 악한 영들에게 미혹당하지 아니하도록 어, 제가 간구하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거는 어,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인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나님이 선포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왜냐? 행위 구원을 따지고 행함 구원을 따지고 이들이 많은 영들이 그래서 하나님의 피의 공로를 흐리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아니 됩니다. 이들이 바로 영혼 사냥꾼입니다. 여러분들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예수님만 영접하기만 하면은 너희가 하늘나라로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다는데 아니라고 그런다 그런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시는 겁니다. 응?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시지 않으시면 여러분들은 큰일 납니다. 이 말씀을 암송하십시오. 여러분들 엄청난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을 살리고 죽이고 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여러분들 꼭 암송을 하시고 내가 기쁨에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시고 하나님께 감사생활하는 우리가 되도록 합시다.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으로 찬송으로 한 곡 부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가 얼마나 감사한지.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우리 주님의 사랑을 항상 감사하는 우리가 되도록 하고 은혜가 넘치는 삶이 살도록 감사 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합시다. 악한 영들에게 절대로 미혹당하지 아니하고 감사 생활하는 우리가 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